동해선 타고서 울산, 경주, 포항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울산 왔습니다. 울산. 부산에서 동해선 타고 울산. 어디 그래도 대왕 옆에 해수욕장 있어서 좋네. 놀기가. 구경하고 놀면 되겠다. 울산 대왕암이 유명하다 그래서 지금 대왕. 와, 소나무가 있어서 시원해요. 그늘을 만. 와, 멋있어요. 네. 어, 출렁다리야. 어, 어, 양산 못 피게 돼 있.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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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렁. 출렁다리 울룰루 걷고 있어. 와, 저게 현대중공업인가 보다. 배 만드는 데인가? 조선소? 현대조선소인가? 와, 저게 현대중공업인가 보다. 조선소인가? 어? 어. 저건가 보다. 가래. 와, 이게 동굴이네. 야, 동굴. 동굴, 동굴. 이게 대왕암이네. 오, 근데 대왕암을 찾았어요. 이게 대.